라인킹 라인킹 라인킹이야.
아, 나한테 돌진이네.
라인킹 라인 잡아봐. 앞으로 라인.
나이스.
나이스.
오호. 정크랫 오른쪽에 하나 혼자.
야, 개피 진짜 피 나이스.
우와.
뭐야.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MP 있다.
이거 재밌겠어.
정크 왜 하는 거죠? 원챔인가? 아,
솜브라 온라인. 거점을 확보하는 중이야.
2층에 하나.
누가 좀 거들.
어, 힐 밴 좋은데. 깨우지 마요, 깨우지 마요. 아직 깨우지 마요. 그냥 깨워버리네. 2층에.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아, 가는 중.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 저 불을 못 다루면 방에 널씬도 말아야지.
머리 하나 가만. 아난 이거 제 옆에 있어요.
확인했다.
아, 어디? 나이스.
준비 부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나탄 테리공 써도 돼요. 뭐 저한테 저거? 이거 좀 밟아줘봐. 내려가자 이거. 내려가자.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EMP 발동.
야, 힐 좀. 레킹볼 해킹 되나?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EMP 채우면은 게이득.
아, 초월 있어. 상대 초월 있어.
어야 아파. 씨.
야, 상대 초월 있다. 말했다. 야, 콩나물 주지마. 들킨다고.
아 그래?
아, 씨발, 들켰잖아.
쏘리.
아, 괜찮아. 내가 살았으면 됐어.
개피?
야, 거점 와야 돼. 거점 와줘야 돼. 거점, 거점. 아, 씨발. 초월 있다. 상대 초월 있다. 나이스.
민서 뺐어. 뺐다 가자.
초월 절대 안 돼.
아, 이 맵만 이기면 다음 맵은 유리한데. 아씨.
아, 씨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가보자 이거. 야, 우리 맥크 잘리면 안 돼.
할만해, 할만해. 근데 초월 있다. 상대 초월 있다. 야, 내가 초월 카운트 쳐볼게. 내 쓰는 척 하면서 안 칠게. 아, 씨발, 못 잡았어.
와, 아까운데?
아, 진짜 개새끼.
야, 뒤에 둠피. 와, 궁 있어?
1라운드
와, 조합 개똥이라 이게 진짜 이길 수가 없다, 야. 아, 이 조합으로. 와.
잘했어. 뭐 98%까지 먹었네.
0대 1.
나도 뭐 의미가 없는 게 그 알죠?
짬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
일어나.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근데 진짜 정크 원챔이에요? 둠피 있어요? 둠피 2층? 우리 팀 이쪽 2층?
아, 좀 역겹네 근데.
둠피 해킹, 아,
시간 아까우니까.
아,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 해킹, 해킹, 윈스 해킹, 윈스 해킹, 윈스 필.
아이씨, 깨우지 마. 하나, 이거 해킹 되나?
아, 그 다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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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필인데? 아, 여기 해킹 있어. 둠피 필.
자리야 잘 뽑았다, 씨발. 아, 많이 나왔네. 덧됐다, 됐어. 아니야, 근데 우리가 좋아.
아, 내가 해킹 해줄게, 해킹 해줄게.
우리가 정크랫이 있기 때문에 저게 더 낫다.
나 궁 돌아.
오른쪽에
아니, 오케이.
걔네 있었음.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해킹. 해킹, 해킹, 해킹.
야, 막 맞돌, 맞돌.
라인, 라인.
널 위해 준비했어.
겐지 해킹, 겐지 해킹이야.
궁극기 충전 중이야.
둠피 필, 둠피 필, 나이스.
어?
겐지 해킹이야. 뭐야, 겐지 해킹 아니야, 미안. 해킹 해줄게. 자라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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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킹.
아, 겐지 뭐?
비빌게.
아, 박미랑 맞네. 얘도 오리사 원챔 같아. 얘도 오리사 원챔이에요. 내가 볼 때.
아, 씨발, 원챔.
프리비안.
괜찮아? 하나.
가보자.
가보자. 우리 정크랫 죽었다. 헤드 빠빵.
주방 살벌하네.
라인킹, 라인킹, 라인킹이야. 라인 잡아봐. 준비, 준비. 준비 봐. 나 물려, 나 물려. 아, 나 물려. <laughs> 나 물려.
아, 할만해.
야, 정크랫 궁 간다. 정크랫 궁 간다. 먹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거점 먹어봐, 거점 먹어봐. 정크랫 나이스. 좋아. 정크랫 좋아, 좋아, 좋아.
오른쪽에 뭐 아니야? 아, 저 젠야타 잡고 싶은데.
나.
아야, 들어와봐. 내가 방문해 줄게.
궁극기가 준비됐어.
야, 초월 없다 상대. 나이스.
이거 싹 다 정리 안 되나?
이거 이겼다. 정리하자, 정리하자. 겐지킹이야, 겐지킹이야, 겐지킹이야.
나이스. 못 잡을 것 같은데?
야, 왼쪽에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자리야 피백, 자리야 피반. 야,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킹이야, 뚝배기킹이야. 아무것도 없대. 아무것도 없대. 뚝배기 오른쪽, 뚝배기 오른쪽. 나이스. 라인킹, 아, 라인킹, 라인킹이야, 라인킹, 라인 잡아봐.
아, 나한테 돌진했네.
아, 씨발, 라인.
나이스.
나이스.
오호. 정크랫. 오른쪽에 하나 혼자.
우와, 그래, 나이스. 야, 겐지 피, 진짜 피, 나이스. 뭐야.
우와, 정크랫 개 잘했는데 이거? 방금 건 조금 멋있었다.
아, 인정한다.
점수 1대 1.
정크가 정크 했는데?
아, 다음 맵은 좀 할만하지. 우리 오리사 원팀이니까. 또 오리사 좋지.
이메일
자리야. 야, 씨발, 저 호구 좀 하래 봐. 자리야 보고. 쟤 외국인 같은데?
잘해?
아, 한국인이야?
You, who? 씨발?
오케이.
이응이 씨. 외국인이다.
오케이.
이응이 보냈다. 예, 외국인 확인.
그럼 나 젠야타 할게. 이거 브리기테 안 좋을 것 같다.
내가 계속 해킹 해줄게. 앞에 나와 있는 것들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내가 둔피 아직도 있다. 둔피, 호리사, 호리사, 지금 호리사. 둔피 피. 진짜 피.
한조 있다.
한조 했으면 되게 까불 진짜. 저격 없다. 내가 해킹 해줄게. 누구 해킹 해줄까?
오케이. 야, 호구 혼자.
야, 둔피 뛸 준비한다. 둔피 뛸 준비한다. 아나 해킹, 아나 해킹이야. 나 앞에 어그로 실명 걸렸어. 실명 걸렸어, 어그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걸렸어, 나이스. 둔피 오는 거 조심해봐. 둔피 대기 타고 있다.
네.
둔피 나이스. 내가 이거 한조 못 잘라. 한조랑 양타에 아나랑 같이 있어가지고.
어, 그냥 궁만 파밍해요.
궁만 계속 채워볼게.
야타 가는 중.
야, 윈스턴 나왔다. 윈스턴 레킹볼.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야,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하나님, 거기 혼자 있다가 나이스.
윈스턴 해킹했다, 윈스턴 해킹했다. 못 뛴다. 못 뛴다, 일단 못 뛰어. 멀었다.
이러면 안 되지.
야,
나 EMP 있어. EMP 안 있어.
내 거는 남겨둬야지.
야, 햄스터.
깨우지마, 깨우지마.
야, 여기 뒤 좀 봐줄래?
훨씬 낫네. 죽이는 타이어가 거의 준비됐어.
오케이, 가자.
야, 여기, 윈스턴.
해킹 안 돼?
안 돼, 안 돼.
거점을 점령 중이야.
나이스.
모르겠다.
아, 이거 나 EMP 안 쓸게. 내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야, 이제 또 낙사 노린다.
해킹, 해킹, 해킹.
훨씬 낫네.
야, 햄스터 궁 있다. 조심해봐.
나 이거 초월로 카운터 칠게. 괜찮아, 괜찮아. 그냥 햄스터 찍을 때 EMP 써줘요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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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궁 캔슬 시켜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야타한테 궁 써요. 어차피 초월로 카운터 치자. 그냥. 그게 낫겠다.
근데 야타가 이거 카운트 칠 수도 있어. 나 맞닥이라 칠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냥 EMP 한번 써볼게. EMP 해볼게. 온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야, EMP 썼다, EMP 썼다. 아, 뭐야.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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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봐, 빼봐, 빼봐. 야, EMP 쓴다, EMP 쓴다.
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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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야, 아타컷이야, 아타컷이야. 아타컷이고, 윈스턴, 윈스턴.
하나님, 해줘.
윈스턴. 야, 윈스턴, 궁이다. 나 해킹 못해줘, 해킹 못해줘. 둠피 뒤돌았다. 둠피 뒤에 있다, 둠피 뒤에 있다.
와, 이거 뭐야.
나이스.
한조.
잡았어, 잡았어. 한조 오는 것만 잡아. 한조 해킹. 한조 피일이야. 그렇지.
나이스.
GG.
어우, 야, 점프를 잘했다, 이거.
와. 소리 지리는데?
아.
잘했어. 제가 할게.
볼까, 한 팀?
와.
아, 이거 좋았지.
여기서 어떻게 포탄을 쓸 생각을 하지?
어호.
오호.
너도?
오호.
잘하네.